우리는 새로운 교육혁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변화하고 도전하죠. 기존의 틀을 깨고 최초, 최초, 그리고 또 최초. 교육의 신세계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전에 없던 교육, 누구도 시도하지 않은 교육. 그건 바로 동명대학교 두잉. 동명의 교육은 티칭이 아닌 코칭입니다. 정해진 답을 가르치는 것이 아닌 스스로 질문하고 스스로 답을 찾도록 하죠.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지금의 교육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니까. 지식을 넘어 실천으로, 정해진 길이 아닌 새로운 길로, 학교 안을 벗어나 드넓은 세상을 무대로 자유롭게 도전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합니다. 동명의 자랑스런 교육 이념과 새로운 혁신의 콜라보로 만드는 두잉 인재. 동명은 어떤 세상이 와도 살아갈 수 있는 두잉 인재를 양성합니다. 생각이 바뀌고 시대가 바뀌는 만큼 동명의 두잉 정신은 그 가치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기존의 교육 방식을 과감히 바꾸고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을 만들어가는 동명. 동명의 교육혁신, 두잉 안에서 차원이 다른 놀라운 지원으로 마음껏 도전하고 보다 넓은 무대에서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로 역량을 넓히며 자유롭게 그리고 당당하게 삶의 길을 개척할 수 있죠. 학생이 원하는 모든 지원과 상상 이상의 교육 프로그램, 도전하는 사고로 무장한 실천적 지식인을 위한 우리의 특별한 선물입니다. 마지막으로 또 하나, 최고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동명의 수많은 타이틀, 말이 아닌 결과로 교육혁신의 성과를 증명하고 있죠. 하지만 동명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까지의 학교들에게서는 볼 수 없던 새로운 환경. 동명은 또 다른 도전의 장이자 실천의 장이 되어 학생들이 마음껏 꿈을 펼치는 교육 현장이 되죠. 자, 동명과 함께할 준비 되셨나요?
무서운 속도로 변화하는 시대에 우리는 새로움에 도전하며 실천하면서 나만의 해법을 스스로 찾아야 합니다. 어떠한 세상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두잉 인재 육성교육은 지식을 넘어 특별한 경험으로 여러분의 든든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1%의 가능성에도 도전하고 누구보다 가치 있는 체험을 하며 꿈을 향해 도전할 수 있는 두잉 교육. 새로운 교육혁명으로 새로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인재를 만들어갑니다. 어떠한 세상이 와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교육. 두잉 인재육성, 동명대학교.